공무원, 경찰, 소방, 수능 내신의 모든 영법, 문법의 신, 명사와 관사에 관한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 관사 첫 번째 시간이다. 그죠? 첫 번째 시간. 그죠? 명사. 자, 일단 부정관사는 뭡니까? 막연한 거죠. 그죠? 막연한 거. 막연한 것을 가리키는 거다. 그죠? 일단 요렇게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그럼 뭐가 된다? 정관사는요, the는 정해진 것, 혹은 정해질 것, 이런 걸 가리킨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다. 그죠? 자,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뭡니까? 관사가 두 개 나오고 하나 나왔죠. 이렇게 관사가 두 개 나오면요, 뭐다? 두 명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거는 뭡니까? 이거이면서 이거죠. 그러니까 위에는 뭐다? 시인 한 명, 소설가 한 명이 참석했다. 회의에. 이건 뭐다? 시인이면서 소설가가 참석했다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아. 두 번째. 자, 관용어 어적으로 우리가 이거 숙어처럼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죠? Have a look 보다, keep an 어, 주의하다, 연설하다, 갑자기, 그죠? 이런 거 다 뭐다? 또 뭐다? To a man 하면 만장일치. 이런 것들은 뭐 한다? 우리가 숙어처럼 하나하나씩 나와서, 그죠? 외워야 되는 거. 문법 시험에도 나오지만 독해할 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숙어처럼 외우자. 그죠? 자, 그 다음. 정관사를 쓰는 경우는 뭐가 된다? 유일무이한 경우에 뭐다? 정관사. 하나밖에 없는 거. 태양 하나고 달 하나고 지구 하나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뭐다? 정관사를 쓴다. 그죠? 달. 이 달을, 그죠? 이게 달이고, 그죠? 또 뭡니까? 요렇게 어떤 행성의, 그죠? Planet, 어떤 planet이 있으면 이 planet의 위성을 뭐랍니까? 달이라고 하죠. 그래서 주, 우리가 주피터라고 하면 뭡니까? 주피터. 그죠? 얘가 목성이에요. 목성에는 위성이 몇 개 있습니까? 세 개가 있죠. 그때는 the moons가 아니고 그냥 moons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말하는 달은 이 위성의 의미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지금 보이는 달 하나만 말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발 악기 앞에는 뭐 쓴다? the를 쓴다. 그죠? 악기 앞에는 뭐를 쓴다? 꼭 the를 써주어라. 그죠? 악기 앞에는 the를 쓴다. 그죠? 다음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할 때, 그죠? 어떻게 쓴다? the를 써준다. 그죠? 이런 말을 해요. 악기 앞에 왜 the를 쓰냐 그러니까, 그죠? 우리가 진짜 일반적으로 우리가 취미로 하는 사람 말고 또 취미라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진짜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은 우리가 지 악기, 그 악기를 연주하는 거죠. 그죠? 아무 악기를 연주하는 게 아니고 피아노 있다고 연주하는 게 아니고 뭐다? 자기가 사용하는 그 악기를 연주하는 the, 그죠? 악기를 사용한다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할 때 단위를 나타낼 때 이 사람한테 적용되는 단위와 저 사람한테 적용되는 다르면 안 되겠죠. 같은 단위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by the pound, by the day 이렇게, 그죠? 일당을 받다, 뭐 파운드 단위로 판매하다 해서 뭐죠? 꼭 써줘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서수나 최상 앞에는 뭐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가장 큰 거, 첫 번째 것, 두 번째 것, 정해진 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때는 뭐 한다? the를 써줘야 한다. 그 다음에 the 형용사는 뭐다? 뭐뭐 하는 사람들로 주로 쓰이더라. 그죠?
자, 또, 또 형용사편 가서, 그죠? 또 여러 가지 이야기 하겠지만, 일단, 여러분, 그죠? 뭐뭐 하는 사람들로 쓰이더라, 그죠? 어. 또 제가 미리 보기 특강에서 좀 봤으니까 한번 보세요. The 형용사, 뭐뭐 하는 사람들로 쓰이더라. 그 다음, 자, 요 신체 일부를 표시하는 방법이라고 나오는데, 잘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는 두드렸다 내 손을, 그는 두드렸다 나를 손을, 둘 다 가능합니다. 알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데, 얘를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그는 두드렸다 나를 어디에 손을. 이때 뭐 한다? 나를 이렇게 사람을 쓰고요. 뭐하다? 전치사를 쓰고 여기에 반드시 뭐 적어주고 the를 적어주고 신체 일부를 쓰는 거죠. 이때 이 전치사들이 뭐 한다? 때리다 할 때는 on을 쓰고, 보다 할 때는 in을 쓰고, 잡다 할 때는 by를 쓰죠. 그죠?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렇게 쓰다. 정말 뭐 이거 좀, 좀 유치하지만 우리가 또 시험 치기 때문에 외워야 되니까. 그죠? 그죠? 음. 보인다. 그죠? 보인다. 그죠? 보인다. 그죠? 자, 봐라. 그죠? 어. 때리, on. 그죠? 좀 유치하지만 이렇게 외우시면 조금 좀 낫다. 그죠? 외우기가. 시험 나올 때. 그죠? 어. 그 다음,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다. 그죠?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 그죠? 첫 번째, 언어 이름을 쓸 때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죠? Korean French. 그죠? 근데 어떻게 써주다? The French language라고 쓸 때는 the를 써주더라. 그죠? 그 다음, 얘네들은 뭐다? 관사를 쓰지 않는 거죠. 그죠? 그죠? 갑자기 외운다면 좀, 조금 이거, 외우, 이렇게 나열되는 것들을 외워야 되니까 조금 유치하더라도 좀, 그죠? 한번 외워봅시다. 첫 번째 문제가 계절 따라 밥 먹고, 그죠? 운동하고 놀면 어때요? 좋아요, 그죠? 맞죠? 계절 따라, 그죠? 그죠? 계절 따라 밥 먹고 운동하고 놀면은 괜찮죠, 그죠? 그런데 과목 공부죠, 그죠? 공부하면 뭡니까? 아픕니다, 그죠? 병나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그 다음, by 교통수단은 뭐 한다? 관사를 쓰지 않죠, 그죠? 그거는 그였다, by bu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떤 건물이 있을 때, 그 건물을 간다 할 때, 그죠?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 건물을 본질적인 의미로서 가는 건지, 아니면 그 건물을 간 건지, 그죠? 그래서 그냥 went to school 하면 학교를 다니는 거죠. 공부하러 가는 거. 근데 the school 하면 뭐다? 학교에 뭐 한다? 볼일 보러. 학교라는 건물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뭐다? 이렇게 되면 얘는 학생이 될 것이고, 얘는 뭐다? 학생 말고도, 그죠? 뭐 놀러 간 사람, 뭐, 그 다른 쪽의 의미가 될 수 있겠죠. 그죠? 뭐 학교를 수료하러 간 사람, 이렇게, 그죠? 음. 그 다음, 이 관사 위치, 그죠? So as to how는 뭐 한다? 형용사를 적어주고, 부정관사 적고, 명사 쓰죠. 근데 such, quite, what, rather는 뭐 한다? 부정관사 적고, 형용사 적고, 명사를 적습니다. 순서가, 그죠? 자, 이것도 역시 유치하지만, 그죠? So as to how. 우리 고등학교 선생님이 저한테 가르쳐준 방법인데, 저는 그 지금까지 여러 사람들이 뭐 이 방법 저 방법으로 가르치는 그, 그 방, 암기법이 있는데, 일단 우리 고등학교 선생님이 가르치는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특히 such하고 so, how하고 what은 정말 두 개 놓고 비교가 많이 오니까 여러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어, 고등학교 선생님 가르친 방법이 뭐냐면 so, so, as, a, to, 다, 그죠? How, 어떻게, 형, 부에게, 그죠? 어, 이렇게 배웠는데, 그죠? 이거 고등학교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웠거든요. 이 방법이 속았다, 형부에게. 이 방법이 가장 제가 지금까지 외우는 방법 중에 가장 최고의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뭡니까? So nice guy죠. 그죠? 근데 such 썼으니까 such a nice guy가 된다. 그죠? 그 다음 all, half, both, double은 뭐 한다? the를, 그죠? 앞에 쓰니까 뒤에 쓰고 명사를 쓰죠. half the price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그죠? All the areas, 그죠? 모든 지역, all the field, 모든 벌판, 그죠? 근데 만약에 all 대신에 뭐 쓰면 whole을 쓰면 the whole, 그죠? The whole 뭐 area라든지 그 다음에 field라고 요렇게 써주겠죠. 그죠? 어. 요거는, 그죠? 자, 아죠. A가 아, 하, 아하, 그죠? 보도, 그죠? 우리, 우리 인도를 뭐라 부릅니까? 보도라고 부르잖아요. 아하, 보도, 그죠? 걸어가는 길, 그죠? 아하, 보도, 그죠? 아하, 보도. 어. 아하, 보도, the 명사, 그죠? 아하, 보도, the 명사. 요렇게 외우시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좀 외워서 써주세요. 자, 다음은 as 나왔네요. 그죠? As a nice a guy죠. Such 왔네요. Such a nice guy가 되겠죠. 그죠? 다음은, 그죠? 그냥 명사만 보잖아요. Such가 되겠죠. 형용사 맞죠? so가 되겠죠. 그죠? 그녀는 샀다 책을, 그죠? At, 그죠? Half the price죠. 그죠? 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명사, 관사 첫 번째 시간을 했는데, 그죠? 어, 다음 시간에 좀 명사 중심으로 가겠죠. 그죠? 오늘 이번 시간에 우리가 관사 중심으로 좀 했으니까 반드시 반복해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외워, 그죠? 외워서 시험을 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